여기가 어디요? 딱! 야, 네가 나한테 비비탄 총 쐈냐?
안 쐈는데요?
야, 네가 쏜 거 봤는데 뭐가 아니야?
증거 있어요?
내 눈으로 봤다. 어쩔래?
아니, 안 쐈다고요.
야, 부모님 전화번호 불러.
제가 왜요?
부르라고.
싫은데요?
그럼 경찰 부른다.
에?
경찰 부른다고.
부르세요. 저 어차피 촉법소년이라 처벌 안 받는데요.
아, 그래? 아, 아닐 텐데.
졸으셨어요? 킹받쥬? 열불나쥬?
겨, 경찰 불러서 부모님이랑 면담할까?
에?
알겠어. 신고할게.
아니, 에바잖아요.
어, 신고할 거야. 빨리 하지 말라고 말해. 제발.
실수로 한 건데요?
딱 걸렸어. 니, 니가 안 했다며.
실수라고요. 분명 방아쇠 안 땡겼는데 이케 막 이케 자동적으로 돼가지고 눌렀는데 총알이 나갔다고요.
무슨 일이야?
야, 얘가 나한테 비비탄 총 쐈어.
네가 잘못했나 보지.
아니, 그냥 지나가는데 쐈다고.
저 진짜 안 쐈어요.
네가 아니면 누군데? 사실 내가 쐈어.
네가 쐈다고?
봐봐요. 제가 안 쐈다고요. 저한테 화낸 거 정신적 피해 보상 다 해주.
닥쳐.
야, 내 편 들어줘서 고맙다. 까!